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강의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오늘 영상은요, 다름이 아니라 이제 주로 이제 제가 많이 우려먹는 lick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Lick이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솔로라던가 이제 애드립 할 때 이제 들어가는 작은 요소들 하나하나를 이제 lick이라고 합니다. 그 lick을 다 여러 개를 알고 있으면은 이제 그거를 합쳐가지고서 하나의 솔로가 될 수가 있겠죠. 네, 그 중에서 제가 이제 자주 쓰는 lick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연습을 자주 안 하다 보니까 맨날 똑같은 lick만 이제 반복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서 좀 연습이 좀 필요하다 좀 많이 느끼고 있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lick을 좀 잘 안 쓰고 이제 다른 lick을 좀 개발해 보려고 해요. 네, 그 전에 늘 쓰던 그 lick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 네. 이게 <laughs> 쓸 만큼 써먹었으니까 이제 버린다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제 완전 초보자의, 그러니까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된다 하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lick을 공개를 하는 거니까요. 네, 공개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긴 하니까 좀 그렇긴 한데 하여튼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lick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lick은 이겁니다. 일단은 지금 같은 경우는 2번 모양하고 5번 모양, 그러니까 스케일, 메이저 스케일 얘기했을 때 이제 C, 그러니까 C를 하면 여기랑 여기 하고도 여기, 이렇게 여기죠. 이렇게 해가지고 네, 2번 모양 이거 있잖아요. 이 2번 모양에서 한 겁니다. 네, 2번 모양에서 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5번 모양을 하는데, 지금 제가 이 lick을 쓴 거는 이제 G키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일단 그 키에 맞춰 가지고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G키라는 거 이제 감안해 주시고, 자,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G에서 이제 2번 모양은 이제 여기 있거든요. 여기가 지금 12플랫, 여기가 지금 12플랫고 12, 13, 14, 15, 15플랫인데 G가 여기 있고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네, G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G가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네, 10, 12, 13, 14, 15. 네, 여기 있는 건데, 자, 맨 처음에 여기 할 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다시. 네, 여기를 이렇게 hammering을 하지 않고도 bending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되긴 한데, 그거는 이제 각자의 스타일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이제 hammering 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너무 빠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잠깐 정지를 하시고서 이제 같은 G키로 했을 때 이제 같은 소리, 그러니까 제가 하고 있는 이 소리랑 같은 소리가 나는지를 한번 하시고 나서 이제 된다 싶으면 이제 넘어가시고 약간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네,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에 여기서 슬라이딩. 네, 슬라이딩 하고서도 여기 폴링을 해주셔도 되고, 떼주면서 이제 피킹을 한번 해주는 것도 괜찮고요. 네, 이거는 뭐 개인 스타일대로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같은 경우 피킹을 한 거고요. 폴링을 할 때는 네, 여기를 잘 따라오셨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가 포인트입니다.
네, 여기가 포인트거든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서 여기 약간 이제 pulling, 이제 bending, 이제 bending을 하고서 이렇게 이어지면 좋겠는데, 이거를 이렇게 음을 이어주려고 할 필요 없이 여기 잠깐 끊고 가셔도 돼요. 근데 대신에 여기서 좀 이어주면 좋겠죠? 네. 네. 네, 여기서는 좀 이어주는 게 좋겠죠. 네, 앞에는 이제 이어주거나 이제 끊어주는 거는 이제 각자의 스타일인데, 이제 뒤에서 여기는 이어주면 좀 더 괜찮겠죠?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요거 연습을 하시면서 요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따라 해보시다 보면은 이제 다 처음, 그러니까 전부 다는 아니지만은 이제 실전 연습에서 이제 여기에 일부분을 가지고서 또 이제 애드립을 넣는다던가 솔로 부분을 넣을 수 있죠. 네, 아까 얘기했던 이렇게 포인트 부분, 네, 여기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 부분을 이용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 부분을 응용해 가지고서 네, 여기 부분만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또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아, bending 말고 picking으로, 아니 hammering으로.
네, 여기 넘어가는 거는 이제 안 하셨, 그러니까 할 수 있으신 분들은 하셔도 되고, 여기 5번 모양이 잘 안 보인다 싶으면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드라이브를 걸고서 하면 어떻게 되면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네, 이렇게 되겠죠. 실전에서는 제가 어떻게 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실전에서는 저는 이제 드라이브 걸고 살 때 이렇게 합니다. 요거를 이제 <laughs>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연습을 이제 안 하다 보니까 이제 lick을 많이 개발을 안 해가지고서 이걸로만 좀 우려를 먹고 있어요. 네. 근데 여 lick을 이제 시작을, 그러니까 lick이 전혀 없으신 분들은 여 lick을 시작을 해가지고서 이제 자신만의 이제 lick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아니면은 요거에서 또 파생을 시켜가지고서 새로운 lick을 만든다던가, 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동안 코드만 쳤던 플레이에서 이제 코드 중간중간에 이제 애드립을 넣어주는 약간 좀 그런 기교라고 해야 되나? 약간 좀 그런 스킬들을 또 스킬을 만들고 반주 스타일도 조금씩 바꿔볼 수가 있겠죠. 천천히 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그래도 계속 복습은 중요하니까. 자, 포인트라고 했던 부분, 여기 부분 있죠? 여기 이 따라라라 여기 부분 같은 경우도 다 똑같이 박자를 좀 신경 쓴다면은 요 네 박자가 다 동일하게 일정하게 하면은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어디 한 부분만 좀 빠르고 어디 한 부분만 좀 느리고 하면은 이게 좀 너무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약간 좀 드럼하고 맞출 때 약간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예, 약간 근데 이런 것도 가능해요. 좀 박자가 좀 4분의 4박자 좀 다르다고 하면, 4분의 4박자 말고 약간 좀 다른 박자라고 하면 이렇게도 있어요.
네, 약간 좀 박자가 좀 뭐라고 하지? 4분의 4 박자 이렇게 정박 말고도 약간 좀 땡겨서 한다? 약간 좀 그런 느낌이면은 이렇게도 활용할 수가 있겠지요. 네. 일단은 제가 소개하고 싶었던 lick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이제 좀 뭐랄까? 다음에는 이제 <laughs> 좀 너무 우려먹었다 이런 lick이 아니라 실제로도 이제 제가 실제로 이제 활용했던 lick 중에서 아, 이건 너무 좋다, 이런 건 좀 소개하고 싶다, 좀 이런 lick도 있으면은 다음 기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